안녕하세요. 빛나는 곰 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러베러 원펀맨 최강의 남자 8월 이벤트 중순부터 말까지 한방 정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14일부터 8월 18일까지 이미 시간은 지났지만 공지가 늦게 올라왔습니다. 부품 보급 up이고요. 동제 부품 up을 했죠. 이미 했을 거고, 두 번째 8월 15일부터 8월 22일까지 이제 하루 남았고요. 동제 중요한 거 아시죠? 동제 한정 소환해요. 핵심 캐릭은 복각이라도 무조건 뽑으셔야 됩니다. 핵심 캐릭 없는 분들 무조건 동제 지금이라도 뽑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8월 20일부터 8월 27일까지 UR 동제 전용무기 소환을 합니다. 상위권이면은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PVP에 좋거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8월 20일부터 8월 24일까지 문양 보급 up을 합니다. 문양 보급권 그동안 모은 거 다 쓸 시간입니다. 뽑으시길 바랍니다. 문양 보급권 모은 거 다 쓰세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8월 26일부터 8월 31일까지 재련 보급 up을 합니다. 자, 재련 보급 up을 하고요. 재련카드 중요한 거 아시죠? 미리미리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재련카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원펀맨 최강의 남자 8월 이벤트 중순부터 말까지 이벤트 요약 두 번째, 8월 27일부터 9월 1일까지 인형 뽑기 이벤트를 하고요. SSR 모스키토, SSR 플래시, SSR 플러스 플래시 전용무기 소환 진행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8월 중순부터 8월 말까지 이벤트 알아봤습니다. 무더운 여름 조금만 더 버티시면 곧 가을이 오니까 조금만 더 버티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